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진짜 1,500만 원대 내가 SUV를 타고 싶다. 근데 주행거리나 연식까지 전부 다 챙겨서 내가 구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우리 형님들, 이 녀석이 정답일 겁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인데요. 이 싼타페 더 프라임은 사실 싼타페 DM부터 네, 뭐 별 차이가 없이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네, 이 차량은 연식이 굉장히 좋아요. 2018년 1월 등록이기 때문에 연식적인 면에서도 좋고 주행거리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이 녀석은 금액대가 1,500만 원대. 비교해 보십시오. 이거는 진짜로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영상 촬영을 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까지 제가 말씀드렸으면 오! 이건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고요. 연식이 조금 밑에 있는 차량들, 뭐 예전에 뭐 싼타페 DM이라든지 이런 차량 13년, 14년 뭐 한 13만 킬로 탄 것들이 1200, 1300만 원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 녀석 자체는 정말로 괜찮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전부 다 확인을 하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더 마음이 편안하실 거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차량은 한 대, 어차피 주인공도 한 명입니다. 형님들. 네, 고민해보시고 고민해보시면 항상 늦고, 네, 영상을 보고 3개월 뒤에 전화를 주신 분들도 있지만 정말로 있을 때 잡으셔라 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뭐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올렸지만 이 차량이라는 건 나의 경제적인 요건에 맞춰서 네, 가지고 있는 네, 돈에 맞추어서 차량을 구입을 하게 마련인데요. 오늘 이 차량은 1,500만 원대에서는 SUV를 찾고 있다라고 하신다 그러면 그냥 정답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 뭐 주행거리도 중요하실 것이고 거기다가 연식도 중요할 거고 사고 유무도 중요할 건데, 우선 제가 성능기록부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기록부를 보게 되면요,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요. 연식도 굉장히 좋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옆에 제가 정보를 띄워드릴 건데, 정보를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하물며 가격까지 다 나와져 있거든요, 형님들. 꼭 여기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2분간 나오니까 네, 형님들 꼭 잘 봐주시고, 금액 괜찮죠? 주행거리 괜찮죠? 거기다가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누유가 있는 차량들은 절대 촬영을 하지 않고, 누유가 있다고 하면 수리를 다 해놓고 저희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교환 자체도 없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되는데, 하부 잡소리 같은 게 없어요. 그리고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핸들에 손을 올렸을 때 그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 달라요. 왜 이 특유의 덜덜덜 소리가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보통 휘발유 차량, 가솔린 차량을 타시는데 이 차량은 괜찮은 것 같고요. 중고차니까 조금은 미흡한 점은 있을 수는 있어요. 뭐 붓터치의 흔적이라든지 돌팀이라든지 스톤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 중고차니까 형님들께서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통풍 열선 이런 부분들 들어가져 있으니까요. 네, 그래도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사실 이 중고차를 살 때 뭐 5천만 원짜리, 6천만 원짜리 사면 좋겠죠. 하지만 가성비적으로 다가간다 그러면 이 녀석 정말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렇게 탁송 영상 사진들 올라가는 거 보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일주일에 2대 정도는 네, 비대면으로 전부 다 나가고 있거든요. 형님들께서도 네, 다른 불특정 다수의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정말로 이렇게 제가 또는 진단평가사가 꼼꼼하게 확인한 차량들은요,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곳에서 네, 그냥 편안하게 비대면 거래를 받으시면 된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싼타페 더 프라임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항상 영상 속에 사실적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면부, 네, 얼굴 모습인데 뭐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앞에 전면부 그릴 부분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도 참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 이쁘게 잘 나온 녀석이다라고 말씀 올리고, 보닛 상태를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보닛 상태를 보게 돼도 참 괜찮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전면부이기 때문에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없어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올립니다. 네, 왜냐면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 세차하게 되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그렇게 고지를 해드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펜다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펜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나쁘지 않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예, 조금 이물질 같은 거는 이렇게 묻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빼고는 뭐 휠 상태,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 확인해 드리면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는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괜찮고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같이 확인을 할 건데요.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아주 나쁘진 않지만 뒤에서 제가 또 이렇게 크로스 체크로 봤을 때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문콕 부분은 따로 없는 것 같고 이쪽에 붓터치의 흔적 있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면 썬팅 상태 이렇게 괜찮죠. 측면부 모습 보더라도 아직까지도 현역인 이 싼타페 더 프라임의 측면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 괜찮죠. 네, 타시기에도 무난하시고 금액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이렇게 제가 아주 그냥 보이네요. 보여. 네, 광이 번쩍번쩍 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약간 애교적인 스크래치 조금씩은 있는데 그런 부분들 빼고는 그래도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뒷 타이어 상태는 50에서 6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엉덩이 부분, 리어 부분을 확인할 건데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참 디자인이 이게 인기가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게 이 싼타페 이름만으로도 예, 국민 SUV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좋고요. 범퍼라든지 트렁크 리드, 썬팅 상태. 썬팅은 여기가 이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뭐랄까요? 기포처럼 올라와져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형님들께서 하신다 그러면 제가 이거는 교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안쪽에 SUV답게 공간 굉장히 좋고 폴딩을 하게 되시면은 이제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런 부분들 네, 하시기에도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약간의 이물질 묻어있는 거 빼고는 괜찮고 막 이렇게 뭐 있잖아요 형님들, 막 이렇게 스크래치 끝에 쪽에 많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꼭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뒷좌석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등받이 상태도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요 PPF 필름이 있던 곳인데 이렇게 붓터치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뭐 티는 잘 나진 않지만 그래도 있는 것들은 있다라고 말씀을 올릴 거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일단은 저하고 쭉 보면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요. 문콕 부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없는 것 같고요. 이쪽에 살짝 네, 미세한 붓터치 하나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약간의 스톤 칩 살짝 이런 조금 애교적인 스크래치는 조금씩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요런데 다 체크해 드려요. 그리고 휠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좀 검정색으로 이렇게 묻는 게 수입차도 그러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만 원대 SUV, 연식 좋고 주행거리 괜찮은 이 차량 아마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이 정도 금액대의 차량 또 어디서 못 구한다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 누르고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 디젤 차량들은 제가 항상 확인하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렸을 때 이 진동감들을 보는 건데요. 굉장히 그래도 상태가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9만 739km 탄 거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좋고요. 선티지 살짝 살짝 애교적인 살짝 미세한 스크래치들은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 계속 도어 트림이라고 하네요. 죄송하네요. 네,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실내 상태 굉장히 좋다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여기가 조금 이제 뭐랄까요, 좀 흐리다 라는 부분, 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제가 미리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꼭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통풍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통풍열선, 동승석 통풍열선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쪽에 이제 살짝 살짝 이렇게, 예, 조금씩은 이런, 예, 그 땀에 인해서 조금 이렇게 해진 부분들은 있습니다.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리고요. 핸들 열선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형님들. 이 차량의 가장 구입을 하실 때 중요하게 보이는 게 엔진 미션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왔습니다, 형님들. 왔어요. 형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하는 가성비 SUV의 끝판왕, 내차마련 녀석들에서 이 G4 렉스턴의 인기는 어마무시합니다. 올리는 족족 나가죠. 물론 마이너스 날 때도 간혹 있어요. 좀 색깔이 조금 이상한 것들. 하지만 오늘 이 차량은 그렇지가 않다. 네, 이 녀석은요, 형님들, 제가 앞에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해가 잘 가진 않지만 이 차주님께서 왜 화이트 색깔인데 검정색으로 all 도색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각자의 성향의 차이기 때문에 뭐 틀렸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서로 다른 거지. 네, 그래서 원래는 화이트 색깔이었는데 검정색으로 전체 도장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더 중요한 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G4 렉스턴을 많이 보시는 우리 형님들이라면 아실 것 같아요. 썬루프 옵션 쉽지 않아요. 썬루프 있어요. Around view 옵션, 이것도 되게 쉽지가 않아요. Around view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 G4 렉스턴에서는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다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아, 괜찮아요. 형님들, 이런 옵션적인 부분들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이 G4 렉스턴을 그렇게 많이 촬영을 하고 판매를 해봤지만 썬루프에 around view 옵션 있는 거는 저도 처음 봅니다. 무조건 하나씩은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괜찮네요. 네, 정말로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 올리고 싶고요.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 정말로 저는 너무나 만족하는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아마 형님들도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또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제가 서두에서 굉장히 목소리에 힘을 줬습니다. 네, 형님들, 이 차량 정말로 무시 못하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옵션적인 면에서 일반적인 G4 렉스턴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말씀 올릴게요. 자, 성능 기록부 먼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요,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썬루프, around view 옵션. 박수 주세요. 자. 네, 진짜 형님들, 이게 저하고 같이 호흡을 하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 아니면 G4 렉스턴을 많이 찾으시는 우리 형님들, 썬루프랑 around view 옵션 있는 게 쉬워요? 솔직하게. 네, 잠시 제가 1초 동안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쉽지 않죠? 네, 정말로 쉽지 않은 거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 본색은 흰색이에요. 너무 아까워. 왜 이 흰색을 검정색으로 전체 도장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원래는 흰색이었지만 검정색으로 전체 도장했다라는 거 말씀 올릴게요. 옆에 지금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보게 되면은 금액, 연식, 옵션, 주행거리 다 나와져 있거든요. 정말 2분간 계속 나와요, 형님들. 네, 집중해서 봐주시고, 금액적인 부분도 괜찮지만 사륜구동의 헤리티지 등급, 거기다가 옵션적인 부분까지 괜찮습니다. 주행거리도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약간의 형님들의 기준에 조금은 미치지 못하는 부분들도 존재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중고차니까. 우리가 중고차를 구입을 할 때 신차처럼 생각을 하면 안 되니까요. 네, 근데 제 입장에서 너무나 괜찮았다. 이런 부분도 옵션적인 부분에서 이때까지 처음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금액적인 부분도 괜찮고 정말로 뭐 따로 제가 형님들한테 어필하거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요. 너무 이거는 뭐 그냥 진짜 끝! 예, 이렇게 말씀을 올릴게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 영상 이렇게 탁송 나가는 것들을 항상 뭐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긴 하는데요. 정말로 이 비대면 거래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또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하고 보내드리니까요. 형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추어서 저희가 차량을 배송을 해드리니까 그런 부분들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옵션적인 부분에서 깡패다. 그리고 이때까지 나온 G4 렉스턴 중에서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최고다 라는 것을 좀 말씀 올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G4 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역화 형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약간의 이렇게 이물질이나 이런 살짝 스톤 칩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밑에 하단 부분, 범퍼, 전면부, 그릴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G4 렉스턴 너무 사랑해요. 디자인적으로, 공간적으로 진짜 가성비 최고고요. 앞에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네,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도 깔끔해요. 하지만 약간의 스톤 칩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게 검정색 차량이고 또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아니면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꼭 고지를 해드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헤드라이트 부분 배약한 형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릴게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고 약간의 아주 애교적인 문콕 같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보여드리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크롬휠로 되어져 있고 그래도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의 이렇게 뒤에 쪽에 이런 부분도 살짝 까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전면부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제가 보고 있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또 제가 이거 꼼꼼하게 보는데 또 귀신이지 않습니까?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야, 진짜 매의 눈으로 보고 있는데요. 오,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썬팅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썬팅 상태 괜찮고, 밑에 보시면 이 사이드 스텝이 또 있냐 없냐가 또 형님들 많이 보시더라고요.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저는 이 G4 렉스턴이요, 진짜 이 동급 대비 차량, 공간, 뭐 디자인, 성능 이런 거 봤을 때는 이 G4 렉스턴이 무조건 저는 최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휠 상태 크롬휠로 되어져 있는데 이 크롬휠들의 고질병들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까짐이 있다는 거죠. 안쪽으로 말이죠. 이런 부분도 하지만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드리고, 뒷타이어 tread 보게 되면은 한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자, 리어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리어 범퍼라든지 네, 트렁크 lid 이런 부분들 썬팅 상태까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등급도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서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이렇게 꼼꼼히 확인해 드리고, 안쪽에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말씀 올리는데요. 이게 이따가 제가 또 보여드리겠지만 형님들 이 차량은요, 또 다른 차량과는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저도 이 G4 렉스턴 참 보면서 야, 이게 이런 게 있었나라고 싶을 정도로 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뒷펜더 부분 깔끔하고요. 크롬 휠 상태 이쪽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는 것을 영상 속에 말씀드리고, 진짜 G4 렉스턴에서 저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거의 못 봤어요. 자, 보세요. 도어 트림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이렇게 조금 이런 부분들은 이물질은 살짝 묻어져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말씀 올리고, 시트 상태 짱짱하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짱짱하게 잘 되어져 있는데 위에 썬루프 들어가져 있죠. 진짜 뭐 기가 막힙니다, 형님들. 그리고 원래는 흰색이었던 거예요. 예, 이렇게 보면 원래는 흰색인데 이제 여기까지 다 도색이 들어가면 굉장히 더 비싸지기 때문에 이제 겉에만 하신 건데요. 예, 이런 부분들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예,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나쁘지 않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건데 이쪽에 살짝 예, 아주 미세하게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좀 긴가민가 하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 펜더 부분 보여드리고 휠 상태 여기는 나쁘지 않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썬루프, around view, 야, 사륜구동, 전동 트렁크 이런 부분들 다 생각했을 때 역대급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옵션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차량 상태도 괜찮기 때문에 이 G4 렉스턴 찾으실 분들 이거 무조건 형님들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걸 말씀 올리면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동 아주 그냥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핸들은 이렇게 핸들 커버를 해 놓으셨고요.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적습니다. 이 G4 렉스턴이 사실 디젤 차량에서는 이런 진동감이나 정숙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12만 8천, 네, 247km 주행했고요. 앞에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네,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좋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라든지 등발 시트 상태 그래도 상태 양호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말씀 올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형님들 around view 옵션, 네, 이런 부분들 진짜 이게 쉽지가 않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좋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이렇게 지금 하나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위에 썬루프 들어가져 있는 거, 이런 부분도 꼭 확인해 드릴게요. 와, 진짜 상태가 너무나 괜찮은데요. 네, 이런 부분도 꼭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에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어떻게 12만 8천인데 참 상태가 너무나 훌륭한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옵션적인 부분에서도 와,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다 들어가져 있죠. 네, 이런 부분들, 경사로 미끄럼 방지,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상태가 좋습니다. 괜히 제가 형님들 역대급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탁 브라운 내장재 들어가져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 봤을 때 이 녀석은 정말로 역대급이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